고령군이 고령군 발전을 위해 헌신한 퇴직 공무원 아홉 명에게 정부 포상을 전달했습니다. 곽용환 고령군수가 어린이 보호 최우선 문화를 정착시키고자 지난달 이십칠일 어린이 교통안전 릴레이 챌린지에 동참했습니다. 곽용환 고령군수와 국민의힘 정희용 의원이 영농 현장을 살펴보고 지역 농민을 격려하기 위해 스마트팜 선도 농가를 방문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령티비입니다. 고령군이 고령군 발전을 위해 헌신한 퇴직 공무원 아홉 명에게 정부 포상을 전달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에 진행된 정부 포상 전수식에서 천원숙 전 보건소 진료소장이 대통령 표창을 받는 등 총 아홉 명의 퇴직 공무원에게 정부 포상이 수여됐습니다. 이들은 삼사십 년 고령군에서 근무하면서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군정 발전에 기여해 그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이날 곽용환 고령군수는 오늘의 고령을 만들기 위해 희생을 아끼지 않은 퇴직 공무원들의 노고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곽용환 고령군수가 어린이 보호 최우선 문화를 정착시키고자 지난달 이십칠일 어린이 교통안전 릴레이 챌린지에 동참했습니다. 이번 챌린지는 최근 어린이 보호구역 내 어린이 사망사고가 발생함에 따라 행정안전부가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시작했습니다. 곽용환 고령군수는 이번 릴레이를 통해 전 국민이 어린이 교통안전 구호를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고령군수는 릴레이를 이어갈 다음 주자로 합천군수, 영주시장, 순천시장을 지목했습니다. 곽용환 고령군수와 국민의힘 정희용 의원이 영농 현장을 살펴보고 지역 농민을 격려하기 위해 스마트팜 선도 농가를 방문했습니다. 곽용환 군수와 정희용 의원은 지난달 이십사일 운수면에 위치한 토마토 재배 농가를 방문해 스마트팜 시설을 둘러보고 지역 농민의 현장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관내 시설원예 농가들은 최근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인력난 등으로 농업 경영에 어려움이 있는 만큼 스마트팜 시설 등의 현대화 지원을 확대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이에 정희용 의원은 시설원예 농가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농업 분야 예산 확보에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고령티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